오래도록 잊혀지지 않는 그리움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늘 좋은 것만 주고 싶은 당신의 답은 건강한 땅과 바다를 향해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원료는 자연이라는 믿음. 그 마음을 알기에 넓고 깊은 바다의 건강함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누군가는 채우려 할 때 우리는 기꺼이 비우는 법을 택했습니다. 무엇이든 넣는 것이 아니라 아무거나 넣지 않는 것. 오직 국내산 생선살로만 가공해 더 맛있고 믿을 수 있는 어묵 본가의 정도를 지켜갑니다. 어머니의 어머니가 그러하셨듯이 당신의 식탁엔 화려한 기교보다 기본을 지켜가는 정성이 먼저입니다. 우리 땅, 우리 손으로 만든 우리 입맛에 가장 알맞은 음식이 무엇일지 알기에 어머니의 지혜를 오롯이 담아 당신에게 전합니다. 어묵은 당신을 향한 추억이자 그리움입니다. 혀끝에 감도는 알싸한 맛이 아닌 때로는 가슴 저리는 그리움입니다. 추운 겨울, 어묵 국물 한 그릇이면 시린 칼바람마저 녹여주던 그 시절을 기억합니다. 당신의 손맛으로부터 시작된 어묵은 시대에 맞게 맛있는 변화를 시작합니다. 잊혀지는 음식이 아닌 일부러 찾는 음식이 되길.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겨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어묵 본가는 당신의 맛있는 이야기와 함께 깊어갑니다.